자, 오늘은 5월 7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보니 조사님들이 좀 계시네요. 뭐를 잡으시는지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가 뭐 거의 대고등어네. 근데 우와, 정어리 많이 잡으셨네요. 카드 채비에 바람 차다. 이야, 뱅에돔도 올라왔네. <laughs> 정어리하고 여기 뱅에돔도 잡혔네요. 이야, 밑밥 치니까 그냥 막 달게 되는구나. 오늘은 주말이라 그런지 조사님들이 조금 계시네요. 물었습니다. 와, 뭐야. 이쪽도 조사님들이 조금 계시네요. 아, 물속에서 뭐 고기가 번쩍번쩍하네. 정어리. 또 한 마리 잡으셨네요. 정어리. 저쪽엔 두 마리 정어리. 아, 모두들 정어리 잡으러 오셨구나. 카드 채비에 밑밥 가져오셔가지고 카드 채비를 저렇게 던지시고 거기에다가 밑밥을 뿌리면 막 물고 가네요. 오늘도 투망하시는 분 좀 계시고요. 그 밑에도 낚시하시는 분들 좀 계시고, 저쪽 건너편 바닷가 쪽에도 몇 분이 낚시하고 계시고, 저기 방파제 끝에도 몇 분이 낚시하고 계십니다. 동해안 대표 네이버 카페 한도 피싱클럽에서 이렇게 고기마다 금지 체장하고 금어기 날짜하고 이렇게 다 현수막을 제작해서 걸어 주셨네요. 감성돔 25cm, 금어기는 5월 1일부터 5월 31일, 고등어는 21cm, 금어기는 5월 4일부터 6월 3일, 이렇게 쭉 어제부터 금요일, 토요일 비가 전국적으로 많이 와서 은어, 남해안은 5월 1일부터 은어를 벌써 섬진강에서 잡고 있더라고요.
놀림으로도 잡아내시고 하던데, 요번에 금요일 토요일 비가 많이 와서 아마 남해안은 상당히 좋아질 거로 예상이 되고, 동해안도 뭐 한 60mm, 70mm씩 왔기 때문에요. 은어들이 좀 많이 바다에서 소생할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안 터졌어.
파도가 센 날, 감성등 시즌 때는 여기 와서 감성등 해도 잘하면 고기 나오겠습니다. 여기 수심이 많이 좋아졌어요. 오, 한 마리 걸으셨습니다. 오호. 저 앞에 한 분하고 저 끝에 세 분 루어 하시는데 네 분. 특별한 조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안인 갯바위입니다. 어제 저기압이 통과한 여파로 아직도 파도가 상당히 셉니다. 물색도 탁하고요. 바람도 좀 불고 바람이 상당히 차가워요. 춥습니다 지금. 방파제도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여기는 안인항인데요. 아직 주의보 여파라서 그런지 문은 아직 안 열어놨습니다. 물색 좋습니다. 완전히 우유색. 임연수를 막 잡아가지고 이렇게 떼개가지고 널어 놓으셨네. 작은 항 방파제 내항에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이 하고 계시고요. 뭐를 잡는지는 확인이 안 됩니다. 저 끝부분에 하시는 분은 이제 철수하실라는가 봅니다. 한 분 계시고, 저기 중간쯤에 생활낚시 하시는 분 몇 분 계시고, 그리고 저기 울릉도 가는 여객선 탑승하는 곳 바로 옆에도 한 네다섯 분 낚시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부자가 나란히 주말에 낚시하는 모습을 보니 흐뭇합니다. 미소가 지어지네요.